우리 부경대 학생 여러분들, 둘, 셋! 안녕하세요, 비비지입니다. 아, 오늘 저희가 이렇게 서울에서 먼 곳을 이렇게 열심히 달려왔는데 우리 예쁘고 멋진 부경대 학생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많이 맞이해주셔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네요.
여러분 춥진 않아요? 괜찮아요? 저기 끝에까지 있는 거죠, 학생분들이. 내가 제일 뒤에 있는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 손 들어봐 주실래요? 어, 저기까지 있구나. 와, 이렇게 오늘 조금 쌀쌀한데 여러분들 열정 덕분에 지금 저희는 하나도 춥지가 않습니다. <laughs> 사실, 사실 지금 아직은 조금 추운데 저희가 여러분들과 신나게 무대를 몇 곡 하면은 조금 더 더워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 자신 있나요? 네! 어, 좋아요. 저희도 자신 있어요. 다음 곡은 뭐가 준비되어 있죠?
네, 저희가 이제 다음 곡을 들려드릴 건데, 에? 아니, <laughs> 다음 곡을 들려드릴 건데 LOVE AID라는 곡을 들려드릴 거예요. 근데 LOVE AID라는 곡이 저희가 하트를 정말 남발을 하는 곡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하트를 남발을 할 때마다 여러분이 호응을 많이 많이 질러주셔야 한다는 사실. 자신 있으신가요? 그러면 기대하겠습니다.
자, 자신 있어 보여요. 자신 있어 보여요.
그러니까 왜냐면 이번 오늘이 뭔가 저희가 갔던 축제 중에 학생분들이 가장 많으신 것 같아요.
가장 많은 것 같아요. 네, 저기 끝까지 저렇게.
그래서 굉장한 기대를 하고 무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신 있으시죠? <laughs> 진짜 기대해요.
기대할게요.
네, 그럼 LOVE AID 바로 들려드릴게요.